안녕하세요. 여주연세부동산 이선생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여주 대신면에 위치한 소형주택 매매입니다. 이곳은 여주 시내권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대신면을 중심으로 한 지역인데 대신면 소재지가 약 4km 거리권이라서 자차로 10분이면 면 소재지나 제2영동고속도로 대신 IC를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기존의 마을이 있는 상태인데 이 집이 위치한 곳은 소규모 전원주택 단지 형식으로 개발된 곳이어서 기존 마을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 현재 이곳 주변으로는 민가는 몇 채 없는 상태입니다. 기본 현황을 보면 대지 전용 면적이 200평에 건물은 20평, 단층으로 방 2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는 상태이고 건물은 남향으로 배치된 모습입니다. 다만 이 집은 건축을 하시면서 일반적인 가정집의 용도보다는 숙소와 사업장으로 활용하시기 위한 컨셉으로 되어 있어서 일반적인 주택의 형태와는 다르다고 보셔야 하고, 가장 차이가 나는 점은 통상적인 주택으로 쓰지 않다 보니까 바닥 난방을 설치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지는 200평으로 마당과 텃밭이나 다른 건물을 더 지을 수 있는 공간이 남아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주말용 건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추가로 건축을 하시면서 작업장 등의 용도로 활용하시는 방법, 아니면 그냥 내부를 일부 손을 봐서 사용하는 방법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은 2020년에 준공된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정면 현관을 들어가게 되면 바로 거실 및 주방이 나오면서 양쪽으로 방이 배치된 형태입니다. 왼쪽 공간을 보게 되면 다락방의 형태로 위에도 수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밑에는 사무용품과 냉장고 등을 보관하고 있는 상태라서 전체 모습이 잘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방은 숙소용 공간으로 사용하시는데 내부에 화장실이 있고 바닥 난방이 없기 때문에 순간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거실 및 주방 쪽에는 미니 주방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 추가 화장실 및 세탁기가 설치된 공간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일반적인 주택의 구조와는 다른 상태여서 내부에 어느 정도 변화를 주거나 별도로 건축을 통해서 주거와 작업 공간을 나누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 답사와 그 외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